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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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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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들어와.
야 탱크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올라와. 나 샷건.
차 빼, 차 빼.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우클릭 새끼야.
<laughs> 기운 좀 날라갔어.
무빙 쳐, 무빙 쳐. 맞춰봐. 새끼 봐라.
병신, 병신아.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야 이거 아직 안 죽었구나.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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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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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동공주 실사화 영화 그 주인공 나왔어.
아 그만해 그만해.
나 난이도 이거 뭘로 했지?
나 말 안 해.
어려움으로 했던 것 같은데.
그럼 좋지.
그럼 좋지. 아니 원래 더 어려운 걸로 해야 되는데.
전문가로. 아 이거 안에서 투표할 수 있어. 전문가 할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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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거야.
안에서 투표하면 돼.
와 일본이었. 안 되겠다.
빼자. 이런 못.
오케이 해 해. 야 전문가 해봐.
내가 바로 할까?
어 야 한 명이 몸빵 해야 돼. 야, 같이 가.
이런
호에 같이 가.
아니 대답.
야 왼쪽 왼쪽 왼쪽에 저거. 아! 아!
야 헤드 노려 헤드 노려. 탄 아까워 임마. 탄 아까워.
아니
아야 권총 탄 무전이야.
헤드를 노려.
오.
머리를 노려. 머리를 노려.
아, 씨. 아, <laughs> 뭐야 나 쏘는데?
야 그, 공간이 안 돼.
가자, 가자.
가까이 있으니까. 아니 멀리 있으면.
그러니까 좀 떨어져.
얘들아 나 파밍 파밍도 할 수 있다. 이런 이런 거.
뭔데 이거 뭔데?
어! 국산 좀비.
이거 밀칙인데? 아아아아
아 진짜 총 쏘는데 지나가지 마세요.
<laughs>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불 불났는데? 야 나 뒤 뒤치 뒤치 본다. 오 뒤치 존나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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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품버.
뒤치 존나 많아.
아,
야 뒤치 존나 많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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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존나 많이 들어. 야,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어, 얘들아 나 도망갈게.
야, 씨발, 씨발. 야, 너무.
어 뭐야 이 새끼.
야야 폭탄 던졌어. 폭탄 던졌어. 저 터질 거야. 더 터질 거야.
야, 다섯 개 그래, 다섯 개 그래.
야야 뒤 또 왔어 뒤 또 왔어.
야, 살려줘, 살려줘.
아 왜 쏘는데 왜 쏘는데 씨발놈아. <laughs> 아픈데.
<laughs> 야, 살려줘, 살려줘.
에임 트래킹이 너무 좋아서.
아이 개새끼야, 빨리 빨리.
뒤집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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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을게.
아, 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 아, 뒤치를 왜 봐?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어딘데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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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야 돼.
아니 창문으로 뛰어내릴 생각은 누가 하냐고.
아이 그만 때려. 아니 뛰어내리지 말고 여기 넘어와야지.
야 피 많은 사람이 앞장서자.
아, 피 많은 사람.
나와 나와 형이 할게. 굿자.
오, 점프 샷. 오오오.
Jumping jumping jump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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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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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야야. 너는 뭐야? 너는 왜 죽었어?
<laughs> 아, 이거 전문가 너무 <laughs> 아, 전문가 너무 어려워.
야야 나와 나와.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아 쏘지마 쏘지마. 사람 좀 그만 쏴.
좀비도 사람이야.
<laughs>
어떤데 어떤데?
헤드.
아! 아!
헤드.
아!
헤드.
일로 가지 말래, 일로 가지 말래.
야야야.
어, 어, 어.
야 좀 옆으로 나와봐 임마. 총 쏠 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시연아.
야, 여기 여기 여기. 어?
말뚝딜을 한.
시연아, 이, 나 전기 충격기 있거든.
어.
너 한 번 죽어라 그냥.
아니야 근데
야, 부머 터졌어, 부머 터졌어, 저기 부머 터졌어.
어, 나 피 일인데. 야, 나 죽어.
야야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야, 나 살려, 얘들아.
뭔데 이 새끼 뭔데? 이 새끼 왜 팀 킬해?
I'm, I'm John Wick. 야, 근데 우리 피가 다 지랄 났는데? 아, 야, 전문가 하지 말자. 너무 어렵다. 개새끼가. <laughs> 개, 그만 때려. 죽였어, 죽였어.
어, 야, 잠깐만, 저건 못 참아. 어, 카타나다. 어.
어, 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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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야, 토산, 토산물, 토산물, 토산.
아, 파이퍼! 파이퍼! 파이퍼!
아.
은정아, 뭐 살려봐.
저 살려봐, 살려봐. 살려, 빨리.
야, 여기서 하지 아, 야, 야, 이거 야, 나, 나,
아니, 이 새끼 베이, 아니, 이 새끼 존나 baiting해.
아 아니 뭐야 이- 이빈이 누워있는 거였어?
어. 엄폐가 아니야, 저거.
어, 나를 안 살려.
야, 앞에, 저.
와 뭐 이거 건물 안 맞네.
어,
뭔데
야, 얘들아, 얘들아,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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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얘들아. 야, 야, 도망가, 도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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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막아, 여기서 막아. 안에서 막고 들어가, 막고 들어가. 제발, 제발야.
야야 근식이 근식이 고- 고립됐는데?
어, 여기서 그럼 지원 사격 해줘.
이거나 먹어라.
오! Headshot. 어떤 애는 좋아, headshot? F, F 눌러. 어, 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얘들아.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야, 여기, 여기, 여기.
야 나 레이나 궁 썼어 얘들아.
<laughs>
앞이 너무 어두워. 이 새끼 왜 이렇게 절뚝거려 이 새끼 걷는 거 마음에 안 드는데?
야, 근데 이거 다음에 또 있지 않아?
쏴도 돼?
아, 야, 지랄하지 마.
아니 서시언 피 혼자 왜 이렇게 많은데 이게 맞아?
죽어. 아,
현주가, 현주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거 먹어, 그거 먹어.
그짜.
어휴, 야, 지랄하지 마, 좀.
<laughs> 이렇게 총 든 게 웃기냐?
야, 여기 나온다.
얘들아 내가 먼저 할게.
아, 나온다.
앞장서.
아, 야, 지랄하지 마. 너, 너 지금 치료, 너
야, 야,
아
진통제 빨았지, 너.
아니야.
여기 연- 연기 있는데 여기 연- 연기
아니, 아니,
여기가.
나는데?
얘들아, 불 나는데 엘리베이터 왜 타?
야, 앞에 좋은 총 있는데? 소음기가 달린 에스엠지래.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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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야야야 들어와 얘들아. 왜 왜 왜 왜 거기 있었는데?
야, 나와. 야, 길막 당했어, 좀비들한테. 씨.
야, 나도 살려줘.
그래, 살려봐.
나도, 나도.
아유, 총에 눈 멀어가지고 아주 그냥.
<laughs> 히히. 오줌 발사.
머신 건.
야, heal pack 없냐?
어.
어, 어. 야, 여기 힐 있다. Heal pack. Heal pack 먹어, 얘들아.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여기.
어 뭐야 지금 어딨어?
아, 버려.
비켜! 비켜!
그 앞에 문 달려, 달려가서 문 닫으면은. 투표 떴어?
어.
어, 투표해. 어, 고급이야. 저건 고급이야.
고급은 쉽잖아, 얘들아.
오케이 한 명씩 한 방 맡아. 오케이 난 아무, 아무것도 안 할래.
야, 현주 죽겠는데?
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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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근데 존나 안 아픈데? 이게 뭐야?
야야야야야, 얘들아, 날 쏘지 말고.
<laughs> 아, 엘리베이터 타자.
아 우리끼리 가자 저 새끼 놓고.
아, 오!
<laughs>
가자, 가자. 야, 내가 가면 저기 들어가면 끝나, 얘들아. 야, 여기 들어오면 끝나. 아이씨.
나이스.
캐리. 삼십칠?
아니 김현중 삼십 킬은 뭐임? 아, 아, 씨발, 씨발.
<laughs> 아, 뭐.
<laughs> Reloading, reloading.
야, 샷건. 샷건이 앞에 갈게.
야, 야, 제모야 같이 가, 같이. 아, 진짜.
어?
야, 애들 다 저기야?
어, 그러네. 왜 우리만 여기냐?
아니, 아니, 잠깐 좀 같이 가, 얘들아.
아니 같이 가. 아니 말을 안 해, 얘네들.
아니, 아니.
어?
아니, 뭐, 갬플이야, 이거?
어?
쫄랭임 이거 열심히 해야지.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반대쪽으로 가.
방금 수, 수치 보고 지금.
아, 지랄하지 마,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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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길 좀 막지 마세요.
아니 케이에이치제이님이 거북이님을 먹, 맞, 맞췄습니다.
아, 진짜.
아, 먹었습니다가 아니라.
먹었습니다, 뭔데.
<laughs>
먹었다고?
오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오야, 이지랄.
오.
레러리.
야, 이거. 오!
혼자 해, 그냥. 혼자 해. 무빙해. 러닝, 러닝 거네. 앉아, 그냥. 단독 행동하는 새끼들 죽여.
야, 제목 물린다. 야, 얘들아, 일로 가자. 야, 이거, 이거 바니 홉 쓰고 싶은데.
얘네 핵이야. 어, 아니, 이게 왜 나야?
오!
살려줘, 살려줘.
됐어, 야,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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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
원탭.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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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원태 시켜.
아니, 아니, 김현중, 씨발.
아니, 날 원태 시킬라 해.
아, 아, 아니, 누가 나 쏴.
야, reloading, reloading, reloading.
아니, 씨발.
얘들아, 뒤는 내가 맡을게. 난 감시자야.
힐 쓰고, 지금 배달한 거
아나재은서.
얘들아, 얘들아, 저기 탱크가 저기 팔만 내밀고 있는데?
엠십육, 엠십육, 에이케이, 에이케이, 엠십육,
얘, 일시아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쏠까?
스카,
솔,
앉아서, 앉아서.
스카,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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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화염병 있는 사람 없구나. 야, 다들 모여봐. 다들 모여봐.
야, 저격총 있는데?
다들,
쓰든가.
어이구, <laughs> 저기 이상한 애가 있네.
야, 야, 얘들, 일, 일, 한 번에 쏴, 한 번에 쏘자.
야, 컨트롤, 컨트롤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쏴봐. 어, 맞아?
아, 아, 아,
씨.
야, 야, 유빈이 갇혔잖아, 유빈이 갇혔잖아. 야, 야.
아, 아, 그만 쏘세요, 그만 쏘세요.
어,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뭐야, 안 죽었어?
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너 민호 살리고 올게.
그만 쏴!
문 열어.
이거 콜라 갖고 와야 돼, 가서.
아, 오케이, 오케이.
상점 가서 콜라 갖고 와야 돼.
뛰어넘어.
야, 같이 기다려, 기다려. 가, 다 오면, 다 오면 가자.
이런 건.
야, 에프비아이 open up 하는 거야, 얘들아. 알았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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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콜라를 후회하래.
아니, 근데 이거, 이거 화염병 누가 던졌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화염병 뭐야?
아, 나.
야, 이거 나가, 갖고 나가야 돼.
아, 화염병, 야, 나가야 돼, 이거.
왜 들어왔어, 그러면?
갖,
아니, 저거 콜라, 콜라 가져가, 콜라 가져서 저기다가 배달해야 돼. Reloading, reloading.
야, 헤드라인 맞춰, 헤드라인 맞춰, 헤드라인 맞춰, 헤드라인 맞춰.
Reloading.
어, 대문을 쏴버렸다.
야, 나가자, 나가자, 얘들아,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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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다섯 개 태! 다섯 개 태! 야, 야, 우리 콜라 가져. 야, 제목 호의해야 돼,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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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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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연아, 이거 쏴, 이거 쏴, 이거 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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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앞에서 길막.
난 쏘지 말고.
야, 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야, 야, 살려줘, 살려줘. 헬, 헬, help me. 오빠들, 오빠들, 나 살, 나 죽어.
야, 현주 쪽, 야, 야, 현주 쪽, 현주 쪽에 폭탄 날렸어.
됐어, 현중이 살리러 가자. 현중이 죽는다. 야, 현중이 죽는다.
헤드 헤드 헤드. 난 죽었을 때 더 강해지는 남자. 헤드 헤드 새끼. 오호 이 새끼 봐라. 밟지 마.
그만 쏴라. 나도 맞는다. <laughs> 그만 쏴라.
왜, 때- 왜 때리는 거야?
아씨.
아, 나 힐 좀 했어.
오 새끼 기동 속성 좋은데? 오호.
오호.
제트냐? One tap.
내가 잡았는데?
<laughs> 얘들아 머리를 노려.
야, 나 망했어.
머리를 노려.
나 탄, 나 탄이 없어.
그러니까 머리를 노리면 돼. 머리를 노려. 머리를 노려. 헤드라인 맞춰. 올라오는 무방비한 새끼들을 죽여.
아니, 놔두라니까. <laughs> 씨.
아니 그냥 아무나 노크리 눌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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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자기 죽여줬어.
아니, 여기서라도 있으면.
One tap one tap 헤드라인.
저거 바로 앞에, 저 바로 앞이야. 저거 그냥 가면 돼. 얘들아, 저거 가까워. 바로 앞이야.
어? 아니 왜?
캐리.
나 one tap 이렇게 많이 냈는데?
<laughs> 구십칠.
야 헤드샷 비율 좀 알려줘봐. 헤드샷 비율 좀 알려줘봐.
는 안 때렸, 를 안 때렸는데?
아니, 김현중 뭐냐, 진짜.
헤드샷 비율 좀 알려줘봐라고.
아니, baiting 뭐야?
아니 헤드샷 비율 뜨면 나 일 등이라니까?
아니, 미친은 한 대도 안 때렸네. 진짜.
아 나 뒤치기 아니 나 감시자였어. 아 진짜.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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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뭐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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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탱크 일 층, 일 층, 일 층,
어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없네 개새끼가.
올라와. 나 샷건.
차 빼, 차 빼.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클릭 새끼야.
<laughs> 김현중 날라갔어.
무빙 쳐 무빙 쳐. 맞춰봐. 새끼 봐라.
병신, 병신아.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야, 이거 아직 안 죽었구나.
어디다 대고. 뭐?
죽었어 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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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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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나, 나 고립 당했어.
어 이 새끼가. 야 임마 내가 누워있어도 너 같은 놈은. 어허.
들어와. 나 마동석 빙의했어. 씨발 새끼들.
들어와. 나 나도 난 더 앞에 가.
아, 내가, 내가 더 가, 내가 더 가.
아아아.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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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아, 야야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살려줬다.
피 일 I'm 피 일.
<laughs> 아니,
에에에, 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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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중. 일로 와봐, 일로 와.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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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아끼는 건데 특별히 주는 거야.
야, 너무 너무 보살펴 만, 만, 만지지 말고.
야, 기다려봐.
너무 고속고속 만지지 말고.
야, 저거 유리창 깨지 마.
안돼, 안돼.
유리창 깨지 마. 깨지 말라니까.
어, 깨버렸어.
야 여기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차 왜 있어?
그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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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야 돼. 이러면 달려야 돼.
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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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달려라, 달려라, 왕바우.
고승어보 다크호스 모두 제쳐라. 달려라. 나 달리기만
달려,
어디로 가?
해.
어디로 가?
달려, 얘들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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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총도 쏘지 마.
일, 일로 가는 거야?
어, 글로 가, 글로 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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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저 알람, 알람. 저.
아니, 알람을 누가 이렇게 맞춰놨어?
<laughs> 꿈노님.
음.
이 인, 이 인 이 조로 찢어지자. 어떻게 갈래?
오케이, 두 명씩.
현중이랑 내가 갈게. 현중이랑 내가 갈게.
어우, 트롤 듀오.
아니, 아니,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아, 현중아, 너 못해? 할 수 있지?
이 새끼가 나 혼자 해 그냥.
아, 개새끼. 이 새끼. 왜 못 올라가?
현 안 보여.
아니, 아니, 나도 안 보여. 아, 아, 너, 너, 너 좀비인 줄? 아, 좆됐는데, 현중아?
까불지 말라고. 나 one tap 출신이라고.
아, 여기 계단으로 가면 되구나. 병신인가?
I know.
현재 일 층으로 내려와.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자.
현주아, 너 올 생각 없지?
하고 있어 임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탄기름통 저거 리필된 건가?
We got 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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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나도, 나도 걸렸어, 나도 걸렸어. 유미라, 유미라, 유미라.
아이, 나 속도가 너무 느려. 얘들아, 이거 내려와줘.
아, 기다려봐.
어디 있는데?
야, 이거, 이거 하나만, 하나만 가지고 갈게.
어, 얘들 왜 다 우리 무시하냐?
저, 제, 제 토산물 맞았어.
화나네.
이때 빨리 모아. 쟤네들 토산물 맞아서 절로 가는 거야.
던져, 던져.
하나 더, 하나 더. 어, 됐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좀 그만 붙어라.
내려가자. 아, 저기 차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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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음, 음. 출발.
출발.
헐.
야야야야. 야, 에어, 에어백 안 터져?
따.
뭔데?
<laughs>
음, 음.
이거 보면은 어떤 사람이 트롤했는지 알 수 있어.
이제
그럼 한번 봐야지.
아이씨.
아 계속 누가 밑에 있어.
좋은데?
뭐야?
<laughs>
<laughs> 케이에이치제이 공삼.
아 시원아 뭐해? 화염병 왜 안 사용하냐고. <laughs>
근접 처치수 영. 헌터를 죽인 횟수 일.
현중이 다 꼬.
일반 좀비를 죽인 게 반토막 났는데 지금?
우리 <laughs> 혼자 반.
야, 현주아, 야, 헤드샷.
야 헤드샷 봐. 아 진짜 이 새끼들 이거.
<laughs> 헤드샷 결국에 나오네.
<laughs> 헤드샷 긴데.
씨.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ar.